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여러분, 오늘 드디어 10월 마지막 날입니다. 하트로 가득 차서 기분이 좋기는 하지만 아쉽습니다. 10월 달이 이제 그죠? Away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아쉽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 멋지게 보내보도록 할까요? 화영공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 생각이 짧았어. 미안해. 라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생각이 짧았어. 뭐죠? 그쵸? My thought <laughs> is short라고 하지 않죠? <laughs> 자, 뭐라고요? 그렇죠. Think through. 그렇죠. 충분히 생각한 거예요. 그걸 생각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I didn't think. 그거를 it through. 그래서 I didn't think it through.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더라. Think through. 충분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 다른 요소까지 다 생각해 보는 거예요. Think through. 그래서 생각이 짧았어요. 그렇죠? 나는 하지 않았어. 그렇죠? Didn't 쓰시면 돼요. 나는 하지 않았어. I didn't think. 그거를 it through. 이렇게 쓰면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 여기다가 think it through 다 it을 넣어서 말해볼까요? 차분히 생각해보자. 그쵸? 뭐뭐 해보자. Let 써서 갑니다. Nice. 그 다음 방금 했죠? 내 생각이 짧았어. Nice. 내가 차분히 생각해볼게. 내가 뭐뭐 할게. Let me로 시작을 하죠? Go! Nice. 차분히 생각해봐. 알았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요거 it으로 다 통일할게요. It이 훨씬 더 아마 여러분들께서 발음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렇죠? 자, 차분히 생각해보자. 뭐라고요? Let's think it through. 한 번 더. Let's think it through. 나 생각이 짧았어요. Go! I didn't think it through. 한 번 더. I didn't think it through. 내가 차분히 생각해 볼게. Go! Let me think it through. 한 번 더. Let me think it through. 차분히 생각해봐. 알았지? Go! Just think it through. Alright? 한 번 더. Just think it through. Alright? 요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through가 나오니까 뭐예요? 좀 지나갈게요. 기억나십니까? 그렇죠. 뭐라고요? Coming through. <laughs> 그죠? 또는요? Can I get through, please? 거기까지 뻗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자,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어요. 누가? 내가 도착했어요. 그렇죠? 만약 어디라고 할까요? 여기에 도착했어요. 그렇죠? Arrived도 맞아요. 또는 그렇죠? I got. I got 여기에 here. 아이고, 글씨가 자. <laughs> I arrived here. I got here. 아슬아슬하게 In the nick of time. Excellent. 한 번 더 뭐라고요? 아슬아슬하게 in the nick of time. 자, 그렇다면 타이밍이 아슬아슬했어요. 여러분 차례예요. <laughs> Nice. 그 다음에 아슬아슬하게 여기에 도착했어요. Nice. 저기에 도착했어요. Nice. 직장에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어요. Nice. 버스에 아슬아슬하게 겨우 탔어요. Nice. 약간 버벅하셨던 분들 저랑 같이 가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타이밍이 아슬아슬했어요. Go. Just in the nick of time. 한 번 더. Just in the nick of time. Here 한 번, there 한 번. 여기, 저기 갑니다. Go. We got here just in the nick of time. There, we got there just in the nick of time. 자, 직장 갑니다. Go. I got to work just in the nick of time. 학교 갑니다. Go. I got to school just in the nick of time. 버스에 아슬아슬하게 겨우 탔어요. Go. I made it to the bus in the nick of time. 자, 지하철 갑니다. Subway, go. I made it to the subway in the nick of time. 그쵸? 자꾸자꾸 쓰십시오. 그리고요. 어제입니다. 목소리 좀 낮춰줄래? 뭐라고요? Nice! 어제 했기 때문에 바로 나오죠? Keep it down. Excellent. Keep it down. 조용히 해. <laughs> 자, 그렇다면 조용히 해줄래요? 는요? 맞아요. Keep it down. Please 쓰시면 되죠. 또는요. 요 앞에 can you 쓰시면 돼요. 그렇죠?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목소리 낮춰. 소리 좀 줄여. 죄송해요. 같이 가자 그래놓고 제가 <laughs> 요거 먼저 하고 여러분들 먼저 하고 <laughs> 목소리 낮춰. 소리 좀 줄여줘. 그 다음에 거기 목소리 좀 낮춰줄래요? 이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조용히 해. 뭐라고요? Keep it down. 한 번 더. Keep it down. 조용히 해 주세요. Go. Keep it down, please. 그렇죠. Please 쓰시면 돼요. 자, 목소리 낮춰주세요. Keep your voice down. 소리 좀 줄여주세요. Keep the noise down. 거기 목소리 좀 낮춰줄래요? Can you please keep it down over there? 목소리 좀 낮춰줄래요? Can you keep it down, please? 자꾸 쓰십시오. 그쵸? 그리고요. 오늘은요. 두둥! 일정 비워둘게. 요겁니다. 자, 요거는요. 11월 달에 제 일본인 친구가 한국에 놀러 오거든요. 그래서 날짜를 딱 지정해 주더라고요. 요때 요때 한국 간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있는 곳에 요때 요때 머물 예정인데 일정 좀 비워줄 수 있어? 나랑 같이 여행 좀 가줄 수 있어? 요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때 아, 일정 비워둘게. 여러분이랑 같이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요거 가져왔습니다. 일정 비워둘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정 비워둘게. 그러면 또 상대방이 스케줄 비웠어? 그때 우리 무슨 일 있잖아. 스케줄 비워둬. 또는 스케줄 비워줘서 고마워요. 저는 이 표현을 좀 많이 써요. 바쁜 스케줄에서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 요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 비워줄게 할 때 뭐예요? Clear 쓰시면 돼요. 깨끗이 하는 거예요. <laughs> 깨끗이 뭐예요? 내 스케줄을 쫙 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I will clear my schedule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요. 자, schedule. American English, 미국 발음으로는 schedule, British English, 영국 발음으로는 schedule 이렇게 발음돼요. 그래서 I will clear my schedule 또는 I will clear my schedule 이렇게 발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알아두십시오. Clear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 clear 했어? 그쵸? Did you clear your schedule? 스케줄 비웠어? 이렇게 또 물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스케줄 비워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그 다음에 뭐죠? 그쵸? For 이라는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에다가 이렇게 ing가 와요. 그래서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그 다음에 thank you for 다음에 뭐요? Taking, 시간을 가져요. Out of your busy schedule. 너의 바쁜 스케줄 밖으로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즉, 시간 내줘서 고마워. 이렇게 많이 쓰여요. 저는 이 표현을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더 플러스 했습니다. 자, 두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일정 비워둘게. Clear 하게 합니다. 뭐라고요? I will clear my schedule. 한 번 더. I will clear my schedule. 또는 I will clear my schedule. 이렇게 누군가 얘기를 하면 아, 일정 비워두는구나. 이렇게 알아들으십시오. 그리고요. 스케줄 비웠어? Go. Did you clear your schedule? 한 번 더. Did you clear your schedule? 스케줄 비웠어? 뭐예요? I 비웠어니까 cleared. 과거 쓰시면 돼요. I cleared my schedule. 그러면 상대방이 그러겠죠. 스케줄 비워줘서 고마워요. 뭐라고요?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한 번 더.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저는 요거 많이 씁니다. 바쁜 스케줄에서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 Go! Thank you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한 번 더. Thank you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그죠? 요거 좀 길죠? 그런데 아마 요 표현 여러분이 저처럼 좀 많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천천히. Thank you for 뭐를 taking time, 시간을 가졌어요. 어디로부터? Out of your busy schedule. 너의 바쁜 스케줄로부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내 거가 되기가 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 영상 통해서 한 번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And I'll clear my schedule.
Thank you.
And I'll clear my schedule.
Thank you.
And I'll clear my schedule.
Thank you.
Weekend.
I'll clear my schedule.
Weekend.
I'll clear my schedule.
Weekend.
I'll clear my schedule.
And did you clear your schedule? And did you clear your schedule? And did you clear your schedule? Well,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Well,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Well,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Taking time out of your very busy schedule to taking time out of your very busy schedule to taking time out of your very busy schedule to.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So, well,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you know, to So, well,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you know, to So, well, thanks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you know, to.
자, 케이크 타임입니다. 자, 케이크 어플에서요. Clear schedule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요렇게 떠요. 일정 비워둘게. 그런데 plus only예요. 그러면 얘는 유료입니다. 그쵸? 우리는 지금 무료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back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케이크 어플 사용한다 생각하고 저랑 같이 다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 비워둘게 뭐라고요? 두 번 갑니다. Go. I will clear my schedule. 또는 I will clear my schedule. 그렇죠? 스케줄 비웠어? 뭐라고요? Did you clear your schedule? 또는 Did you clear your schedule? 그렇죠? 스케줄 비웠어요. Go. I cleared my schedule. I cleared my schedule. 또는 I cleared my schedule. 스케줄 비워줘서 고마워요. Go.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또는 Thank you for clearing your schedule. 자, 그리고요. 바쁜 스케줄에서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 Go. Thank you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또는 Thank you for taking time out of your busy schedule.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더라. 자, 그렇다면 오늘도 smile. 일정 비워둘게요. 그렇죠. I will clear my schedule. Don't forget. 잊지 마시고요. 우리 10월 한 달 모두 smile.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토닥토닥토닥. 아유, 고생했어. 아유, 고생했어. <laughs> 그죠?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거든요. 뭘 하든 안 하든 시간은 흘러가요. 그죠? 시간만 흘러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시간만 흘러보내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내 인생이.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11월 한 달도 저랑 같이 smile 해보시겠습니까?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 고생 많으셨고요. 10월 한 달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11월 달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